많은 사람이 사사시대를 암흑시대라고 평가합니다. 사사기에서 가장 자주 인용되는 구절인
그때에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 말씀은 이러한 평가의 근거로 자주 사용됩니다. 그러나 정말 이 구절만을 근거로 사사시대를 암흑시대라고 평가하는 것이 타당할까요? 사람들은 어느 시대에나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했습니다. 그런데도 사사시대를 왜 특별히 암흑시대라 불렀을까요? 저는 사사시대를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며 우리가 흔히 간과하는 이 시대의 긍정적인 측면을 조명해 보고자 합니다. 사람들이 사사시대를 암흑시대라고 부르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사사기에는 이스라엘 백성의 도덕적 타락과 혼란이 자주 언급됩니다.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 구절은 이스라엘이 중앙 지도자의 부재 속에서 각자의 판단에 따라 행동하며 사회적 질서가 무너지고 혼란이 가중되었음을 시사합니다. 사사기 후반부의 레위인의 첩 사건이나 미가의 우상 사건 등은 당시의 도덕적, 영적 상태가 얼마나 심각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들입니다. 둘째, 사사시대는 반복되는 사이클의 시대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 신들을 섬기며 타락하였고 그로 인해 이방 민족의 압제를 받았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은 사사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셨지만 구원 후 다시 타락하는 패턴이 반복하였습니다. 이러한 반복적인 사이클은 이스라엘의 영적 불안정성과 신앙의 결핍을 보여줍니다. 셋째, 사사기의 여러 사건들은 이스라엘이 가나안의 종교적 영향력에 깊이 노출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의 우상 숭배와 종교적 관습에 빠져들었고 이는 그들의 신앙적 정체성을 크게 위협했습니다. 이러한 종교적 혼합주의는 이스라엘의 타락을 부추기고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불러왔습니다. 넷째, 사사시대에는 강력한 중앙 지도자가 없었습니다. 모세와 여호수아와 같은 지도자가 사라진 후 이스라엘은 연합된 국가로서의 정체성을 잃고 각 지파가 분열되어 따로 행동했습니다. 이로 인해 이스라엘은 외부의 적들로부터 자주 침략을 받았고 내부적으로는 질서와 통합을 유지하기 어려웠습니다. 이러한 지도력의 부재는 이스라엘 사회에 큰 혼란과 불안을 초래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많은 학자와 성경 독자들은 사사시대를 암흑시대라고 평가합니다. 그들의 평가는 어느 정도 타당성을 지닙니다. 도덕적 혼란, 종교적 타락, 지도력의 부재는 분명히 사사시대의 어두운 면들이며 이러한 측면에서 사사기를 암흑시대로 부르는 것이 무리가 아닙니다. 그러나 이와 동시에 사사시대를 단순히 암흑시대라고만 규정하기에는 그 시대에 나타난 신앙의 긍정적인 측면들도 간과할 수 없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사사기의 부정적인 평가를 인정하면서도 그 시대를 바라보는 시각을 보다 균형 잡힌 관점으로 확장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사기를 언제 누가 썼는지, 그들이 사사기를 쓴 목적이 무엇인지를 살펴보는 것은 중요합니다.
유대 전승에 따르면 사무엘이 사사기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러 구절에서 그때의 왕이 없으므로 라는 표현을 반복하는 것을 보면 이 책이 왕정시대에 쓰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더욱이 사사기 십팔 장 삼십 절에서
그 땅 백성이 사로잡히는 날까지 이르렀더라.
는 구절은 바벨론 포로를 연상케 합니다. 이는 사사기가 이스라엘의 역사를 재구성하여 왕정시대의 필요성을 부각시키려는 목적을 가졌음을 시사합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이 다른 나라처럼 왕을 세워달라고 사무엘에게 요청했을 때 하나님은 분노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내게도 그리하는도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위 제도를 가르치라.
사사기의 사사 중에는 부끄러울 정도로 부족하고 모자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왕정시대의 왕들은 훌륭했나요? 몇몇 왕을 빼고는 대부분 부끄러움을 넘어서 온갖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따라서 사사시대를 다른 시대와 비교하여 암흑시대라고 하는 것은 부당합니다. 그리고 사사시대를 암흑시대라고 단정짓기 전에 이 시대가 약 이백 년 이상 지속되었다는 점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왕도 없고 중앙정부도 없는 상황에서 열두 지파가 분권 정치를 하며 유지한 이백 년은 결코 간과할 수 없는 역사적 성과입니다. 북이스라엘 왕국이 이백 년 만에 앗수르에 의해 멸망한 것과 비교하면 사사시대의 이백 년은 더욱 의미 있게 다가옵니다. 사사시대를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주된 이유는 당시의 죄악과 이방 종교와의 혼합, 그리고 지도자의 부재입니다. 하지만 이는 어느 시대에나 존재했던 문제들입니다. 오히려 사사기는 구약에서 성령의 사역이 가장 두드러진 문헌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사의 출현과 사역은 언제나 여호와의 신이 감동함으로써 이루어집니다. 비록 사사시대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긴 했지만 하나님의 영은 그들을 떠나지 않았고 필요할 때마다 그들을 구원하였습니다. 사사시대는 중앙정부가 없는 열두 지파가 분권 정치를 하던 시대입니다. 지파 조직은 무엇을 강제할 만한 군사력이나 입법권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사사기에서 여러 차례 강조한 것처럼 사람마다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던 말 그대로 자유시대였습니다. 그런 사사시대가 이백 년간 존속했다는 것은 경이로운 일입니다. 그들이 어떻게 해서 해체되지 않고 존속할 수 있었을까요? 한마디로 여호와 신앙입니다. 이스라엘은 중앙성소가 있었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에는 세겜에, 사사기 이십 장에는 베델에, 사무엘은 실로에서 하나님께 예배하였고 각 지파 그룹의 공식 대표들이 모여 유월절이나 초막절 같은 종교축제를 하고 행정회의를 하였습니다. 피츠버그의 에버하르트 발도우 교수는 사사시대의 생활상과 신앙을 탁월하게 논술하였습니다. 국가의 법령이나 조직이 없던 사사시대 백성은 초막절과 같은 절기에서 출애굽을 회상하며 신명기법을 선포함으로 언약을 정기적으로 갱신하였습니다. 그 언약은 개인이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님과 맺는 것으로 열두 지파 연합은 여호와와 언약의 파트너로서 구약 율법이 가지는 사회적 책임을 유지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룻의 경우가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룻이 보여준 신앙의 신실함도 아름답지만 그녀를 받아준 이스라엘 공동체의 모습을 간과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룻을 환대하고 포용했으며 그들이 여전히 여호와의 토지법을 지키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무엇보다도 그들은 고멜 사상을 지킴으로 출애굽 시기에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원칙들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왕정 역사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예를 찾아보기 힘들 정도입니다. 존 브라이트 교수는 사사시대는 적응과 조정의 시대라고 하였습니다. 광야 생활을 끝마치고 정착민으로 살아가면서 가나안 문화에 맞대응하며 살아가던 시기입니다. 마이클 고인은 브루그만의 생각에 동의하면서 이스라엘은 각각의 상황 속에서, 다시 말하면 자유로운 부족 연맹 시대나 강한 통일 왕국이거나 바벨론 포로 상황에서든 열방을 향하여 빛을 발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했다고 주장합니다. 물론 구약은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시대에도 이스라엘은 열방의 빛이 되는데 실패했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사사시대만 특별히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다고 암흑시대라고 평가하는 것은 부당합니다. 사사시대의 긍정적인 측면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사사시대는 혼란 속에서도 신앙이 어떻게 유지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신앙의 중요성을 잊지 않고 혼란 속에서도 하나님께 의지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교훈을 줍니다. 사사시대의 역사는 하나님의 주권적 개입과 인도하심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믿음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사사시대는 중앙정부가 없는 가운데서도 공동체가 신앙과 삶을 유지해 나갔던 시대입니다. 오늘날에도 신앙 공동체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서로를 지지하며 함께 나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사시대를 단순히 암흑시대라고 평가하는 것은 그 시대의 복잡성과 다양성을 간과하는 것입니다. 사사시대는 분명 도전적인 시기였지만 동시에 신앙의 유지와 하나님의 주권적 인도하심을 경험한 시대였습니다. 우리는 이 시대를 보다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며 그 안에서 발견할 수 있는 신앙적 교훈들을 오늘날 우리 삶에 적용해야 할 것입니다. 복음 전파를 위하여 힘쓰는 로고스 커뮤니티를 구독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